샬롬, 예수님을 닮아가는 아침. 오늘 함께 읽으신 말씀은 로마서 십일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지혜 있다 하면서 이 신비를 너희가 모르기를 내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 신비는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의 더러는 우둔하게 된 것이라. 그리하여 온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으리라. 기록된 바 구원자가 시온에서 오사 야곱에게서 경건하지 않은 것을 돌이키시겠고 내가 그들의 죄를 없이 할 때에 그들에게 이루어질 내 언약이 이것이라 함과 같으니라. 복음으로 하면 그들이 너희로 말미암아 원수된 자요 택하심으로 하면 조상들로 말미암아 사랑을 입은 자라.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너희가 전에는 하나님께 순종하지 아니하더니 이스라엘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이제 긍휼을 입었는지라. 이와 같이 이 사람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니 이는 너희에게 베푸시는 긍휼로 이제 그들도 긍휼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모든 사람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가운데 가두어 두심은 모든 사람에게 긍휼을 베풀려 하심이로다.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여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았느냐? 누가 그의 모사가 되었느냐? 누가 주께 먼저 드려서 갚으심을 받겠느냐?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 있을지어다. 아멘. 우리가 함께 보고 있는 로마서 구 장에서 십일 장까지의 말씀은 사도 바울이 동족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믿지 못하는 것에 대한 안타까운 것들을 기록하고 있는 게 구 장에서 십일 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은 동족이 예수님을 알고 또 믿게 되기를 간절히 원하며 기도해 왔습니다. 그런 가운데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은혜로 놀라운 사실을 깨닫고 감사하게 되는데요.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믿지 못하게 되었을 때 유대인을 제쳐놓고 이방인들에게 먼저 복음이 흘러갔듯이 이방인들이 예수를 믿게 됨으로 인하여 그들로 인해서 유대인들이 다시 예수를 접하고 믿게 될 것을 그가 깨닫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이런 구원의 복음, 구원의 복음을 믿고 깨닫게 되는 이 모든 일들을 가리켜서 이십오 절 말씀에서는 신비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생각했을 때 신비, 곧 기적, 이것들은 병고침을 받는다든지 아니면 가난하던 자가 하루아침 사이에 부유한 자가 된다든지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우리는 신비, 곧 기적으로 생각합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깨닫고 내가 죄인임을 알고 구원받게 되는 것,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이루신 그 사건을 우리가 눈으로 본 것은 아니지만 말로 듣고 또 성경을 읽음으로 인하여서 구원의 복음을 깨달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 바로 그것이야말로 진짜 신비 중에 가장 큰 신비라고 이야기합니다. 유대인들이 믿지 못해 이방인들에게 길이 먼저 열렸지만 그 이방인들을 통해서 유대인들이 다시 믿게 될 것을 바울은 믿었고, 그 은혜를 깨달은 이후에 바울은 하나님의 놀라우심을 찬양하며 삼십삼 절 이하로 그 하나님께 감동하며 감격하여 찬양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인생 가운데 우리의 삶 속에 진정한 하나님을 향한 찬양, 하나님의 놀라우심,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하는 인생을 살고자 하신다면 우리가 그 찬양의 인생을 살아가기 위해서 먼저 깨달아야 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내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비로소 제대로 깨닫게 되었을 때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인생을 살 수 있다. 이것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우리가 그저 형식적으로 하는 찬양이 아니라 진짜 하나님이 이루신 일들이 놀랍고 위대한 것임을 깨닫고 하나님의 크심을 찬양하며 나아가는 삶은 구원의 복음이 우리 안에 진정으로 깨달아졌을 때 가능하다라는 것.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의 마음속에는 그 구원의 복음, 그 구원을 이루실 주님을, 이루신 주님을 향한 진정한 믿음의 고백과 감사와 감동, 그리고 감격이 여러분들 안에 여전히 남아 있으십니까? 예수님의 십자가를 떠올리고 생각할 때마다 여러분들은 감격하십니까? 그 주님의 은혜에 감사함으로 오늘의 어떠함을 뛰어넘어 그 주님 때문에 감사하는 하루를 살아가고 계십니까? 만약 우리 안에 그 복음의 기쁨이 여전히 남아있다면, 아니 오히려 더 시간이 지날수록 뚜렷해진다면 우리는 사도 바울이 했던 것처럼 감사와 감격의 찬양을 올려드리는 삶을 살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이 아침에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 내게 복음의 진리가 다시금 깨달아지는 은혜, 더 깊게 새겨지고 이 복음의 가치, 이 복음의 능력이 오늘 내 삶을 주장해가는 것들을 경험하게 하시며 그 복음 안에서 감사의 찬양의 고백을 주님께 올려드리며 나아가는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믿음으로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는 이 아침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주 안에서 누리며 나아가는 가장 큰 기적, 그런 신비의 일들은 갑자기 안 되던 것들이 잘 되어지는, 부유해지고 좋아지고 건강이 회복되는 그러한 것들이 신비가 아닌, 정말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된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된 것이 바로 가장 큰 신비요, 기적이요, 은혜임을 말씀 속에서 깨닫습니다. 하나님, 이 구원의 감격과 기쁨이 우리 안에서 날마다 흘러 넘치게 하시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오직 주님의 크심을 찬양하며 높여드리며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어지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진정한 찬양과 감사의 고백이 흘러넘치는 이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